온수매트 온수 조절기가 고장입니다. 온수 쓰다 보면 물이 데어지도 않고 온수가 제대로 작동 안됩니다. 온수가 제대로 안되면 이 제품 같은 거는 이거 나사를 풀어보면 온도 휴즈가 있습니다. 온도 휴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 부속을 따로 구입하려면 AS를 받기 때문에 좀 비용이 나오겠습니다. 저 같으면 이거를 뺄 수 없기 때문에 열로 가열해 가지고 빼냈습니다. 온도 휴즈는 두 가지 들어갑니다. 이거 안에가 물통에 물이 데워주기 때문에 오다가 제대로 작동 안되면 물통 개도 되기 때문에 온도 휴즈는 온도가 121도입니다. 121도 올라간다면 넘어간다면 온도 휴즈는 끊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온도 휴즈인데 이거는 90도입니다. 90도 넘어간다면 전원 차단됩니다. 열 가열되면 이거 벌어지기 때문에 열이 식어지면 다시 붙습니다.
원리가 이렇습니다. 모터가 제대로 안 돌아간다면 무조건 온도 휴즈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 개조해 가지고 안에다가 온도 휴즈를 다 넣었습니다. 원리가 이렇습니다. 먼저 테이트로 있으면 온도 휴즈가 먼저 단선이 됐나 안 됐나 체크해 보시고, 이것도 온도 휴즈인데 이런 경우는 자주 나가질 않기 때문에 먼저 온도 휴즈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터는 자주 불량이 나는데 교체해 주면 더 좋겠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이거 온도 휴즈를 점검하려면 좀 까다롭기 때문에 AS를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일자로 AS를 맡겨주게 됩니다. 원리가 이렇습니다. 모터가 움직이기 때문에 물이 보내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